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심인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선균 씨 관련된 마약 사건에 대해서 한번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많이 그 수많은 리스트를 보셨을 겁니다. 수많은 이름들이 거론됐던 리스트. 뭐 리스트가 나오고 몇몇 그 연예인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고, 몇몇은 그냥 뭐 별다른 대응을 안 했고, 근데 대응 안 한다면 뭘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활동을 해요. 그러니까 뭐 그 연예인 마약 리스트에 막 이름 돌고 있는데 차기작 발표도 하고 뭐 그냥 음, 나는 전혀 관계 없다라는 식의 행보를 보여왔고, 이에 대해서 경찰이 명확한 답을 보였습니다. 그 시월 삼십일 날 그 정례 기자들 만나는 간담회에서 그 경찰청 관계자가 누가 질문했죠. 기자가 이제 뭐 추가 연예인도 수사 대상이 있냐 물어봤더니 없다라고 명확히 얘기를 했어요. 그 경찰에서 없다라는 이야기는 결론적으로 뭐냐? 연예, 연예인 리스트는 모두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없다라는 단어 하나로 모든 연예인 리스트는 그냥 바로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뭐 화제성이 커지면서 늘 화제성이 커지면 이 화제성에 기댄 루머가 생겨나고 루머는 화제를 더 키우고 뭐 이런 순환이 지금 되고 악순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는데, 여하튼간 경찰에서 하나는 끊어줬어요. 더 이상은 없다. 이 리스트가 되게 허무맹랑했던 건 지드래곤이 언급된 리스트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수사 대상에 지드래곤은 입건이 됐어요. 얼마나 이 허무맹랑한 리스트였는지. 그 리스트에 지드래곤도 있었으면 어 그래 뭐 뭐 여기 이렇게 여기 있는 사람들 하나 수사하나 보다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아예 거의 지드래곤은 언급도 안 되면서 정말 허무맹랑한 리스트였고, 여러분들 뭐 경험칙상 다 알고 계시겠지만 뭐 사건 터지고 이런 리스트 도는 거 사실인 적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사실이 아니었고, 문제는 뭐냐, 화제가 만들어지고 화제가 커지면서 루머를 만들고 화제가 더 커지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수사는 더 어려워지기 마련이에요. 화제성이 커지니까 언론에서 계속 달라붙으니까 이게 막 경찰 수사 내용보다 언론 보도가 더 앞서가기도 하고, 내지는 언론에서 좀 잘못된 보도 나오기도 하고, 언론에서 뭐 맞는 이야기 하지만 전혀 다른 방향을 찌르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수사는 더 혼선을 겪고 뭐 수사할 것도 많아지고 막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제 열 명 정도가 경찰의 수사선상에 올라오고 그중에 다섯 명은 입건이 됐고 아직 다섯 명은 내사 중이죠. 입건도 안 된 상황인데, 사건 초기에 그렇게 시끄럽게 했던 재벌 삼 세 가수 지망생은 아직 입건도 안 됐어요. 지금 굉장히 뭐 화제에 비해 수사는 굉장히 속도가 늦어요. 그래도 여하튼 다섯 명 중에 연예인은 두 명, 이선균과 지드래곤이에요. 이선균의 경우 기본적으로 간이시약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어요. 간이시약 검사는 보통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마약을 한 경우 최근에 한 것만 잡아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톱스타 L이라고 해가지고 처음 이 관련 보도가 나온 게 시월 십구일이었어요. 그리고 간이 검사는 시월 이십팔일, 한 열흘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는 아무리 대담한 사람이 아니라면 마약을 불법 투약했다고 할지라도 본인 기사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때 또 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간이시약 검사가 음성이 나올 거라는 건 너무나 예상되는 상황이었고 예상대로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만약에 간이 기사가 십 일 전에 나왔는데 간이시약 검사에서 마약이 나왔다, 이 얘기는 그거거든요. 이왕 들어갈 거 마지막 한 번 더 하지 뭐. 그러니까 완전 중독자라는 의미인데 그건 뭐 아닌 게 밝혀졌고, 중요한 건 이제 그 소변과 모발을 가지고 이제 국과수에서 정밀 검사를 한 거에서 어떤 반응이 나오느냐인데, 지금 혐의를 보면 이선균 씨는 대마하고 향정 두 가지예요. 이게 다 마약으로 보이지만 법적으로는 세 가지, 마약, 대마, 향정으로 나눠져 있는데, 근데 뭐 마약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아편이라든지 정통 마약을 의미하는 거고, 대마는 뭐 대마초고, 향정은 뭐냐면 그 의료용으로 만들어졌는데 이게 마약 성분이 강하다 해가지고 금지되거나 아니면 마약류로 지정돼가지고 철저히 관리되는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대표적으로 필로폰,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엑스터시. 우리는 엑스터시를 클럽에서 머리 흔들 때 도리도리 할 때 좋으라고 개발한 걸로 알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뇌 질환이라든지 여러 치료 목적으로 개발된 약이었던데, 지금 뭐 필로폰이나 엑스터시는 아예 뭐 쓰이지 않는, 그러니까 의, 의료용으로도 쓰이지 않을 정도로 마약류로 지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알고 있는 프로포폴, 졸피뎀, 미다졸람, 케타민 이런 것들은 지금 의료 목적으로 사, 사용이 되고 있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마약성이, 그러니까 마약류로 구분이 되면서 처-, 의사의 처방전에 의해서 제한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걸 또 뭐 과도하게 막 또 뭐 그런 뭐 쇼핑한다 그러잖아요. 이 병원 가서 어디 아파요, 프로포폴 맞고 저 병원 가서 어디 아파요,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 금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마와 향정, 그러니까 향정이라면 또 문제가 뭐냐면 필로폰을 했느냐, 엑스터시를 했느냐, 아니면 요즘에 쓰이는 의료용 진통제를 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 이 정밀 검사는 기본적으로 한 일 년 정도 내에 마약을 한 건 다 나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것도 약간 양, 그 약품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보통 프로포폴이랑 대마는 일 년이라고 하지만 한 구십 일 정도까지만 나오는 걸로 알려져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정밀 검사했는데 만약에 대마를 했어도 구십 일 이전에 했으면 안 나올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밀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느냐 음성이 나오느냐도 중요하지만 양성일 경우에 뭐가 나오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대마 있냐. 근데 만약에 뭐 프로포폴, 졸피뎀, 미다졸람 뭐 이런 게 나오면 유아인과 같은 방법이겠죠. 아니 의료 목적으로 처방받아서 한 건데 이게 뭐가 문제가 돼요? 또 얘가 정말 뭐 처방전 내고 하면, 그게 이제 유아인의 사례는 너무 과도했기 때문에 지금 재판까지 간 건데, 의료 목적 인정되면 대마 안 나오고 그러면 그냥 수사 끝날 수도 있어요. 또 하나, 대마가 나왔다. 근데 대마는 초범이고 상습이 아니면 이거 연예인 아니고 일반인이면 기소유예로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크게 처벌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가 나오느냐, 아, 안 나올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그 이선균 씨는 뭐 여러 가지 입장을 밝히고 그 경찰의 간이시약 검사 받으러 갔을 때도 뭐 그 대국민 사과하는 발언을 하긴 했지만 그 마약 투약을 했느냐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그건 보통은 부인을 하거나 하는데 긍정도 부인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법조계에서는 아무래도 이선균 쪽에서는 정밀검사 결과를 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냐. 뭐 인정했는데 다 음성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그때 가서 입장을 밝혀도 되기 때문에 정밀검사까지는 입장을 안 밝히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건 대, 대 그 언론을 통한 공식 입장이고, 수, 이제 경찰 정식 소환이 지금 임박해 있는데 정식 소환이 정식 소환이 십일월 사일로 예정돼 있는데 이제 수사기관에서 물어보면 답을 해야겠죠. 마약했어요, 안 했어요? 거기서 인정 내지는 부정을 해야 되는데 부정을 하면 경찰 수사는 이제 뭐 복잡하게 가는 거, 인정하면 뭐 간단한 문제인데 부정을 하면 이제 뭐 검사를 봐야 되고 검사 결과에서 뭐 대마만 나올 경우에는 뭐 그냥 약한 처벌로 끝나는 거고, 대마가 안 나오고 뭐 의료용 진통제 나온 경우에는 왜 했느냐 뭐 이것도 복잡해지는 거예요. 유아인 같은 경우도 대마만 인정하고 굉장히 많은, 많은 마약류가 정밀검사에서 나왔음에도 다 인정 안 했거든요. 재판 가서 이제 다뤄봐야 되는 상황이고, 경찰에서 이제 인정을 안 하면 가장 그러니까 혐의를 인정 안 하면 구속을 하기도 하죠. 유아인 때 두 번 다 영장 기각됐어요. 그러니까 이선균도 지금 수사가 유아인보다는 꽤 오히려 작아요. 아, 뭐, 뭐, 물론, <laughs> 뭐, 이선균 씨도 굉장히 다양한 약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뭐, 유아인 씨만큼 많이 나올 가능성은 많지 않기 때문에, 유아인 씨도 수사가 굉장히 난항을 겪다가 불구속 기소로 이제 재판이 시작되는데, 어찌 될지 이제 재판 결과 봐야 되는 거고, 이선균 씨도 지금이 컸던 화제, 지금 이제 리스트까지 돌면서 이 유아인 때 사건보다 더 이게 화제성이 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찰의 수사 결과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지만, 경찰 수사 결과가 예상외로 되게 애매하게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그 경찰은 굉장히 좀 곤혹스러울 거예요. 지드래곤은 더해요. 이선균과 달리 이제 지드래곤은 아예 혐의를 부인했어요. 하기 절대 안 했다. 그러니까 이선균보다 더 강력한 입장인 거죠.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첫 번째 단계로 통신기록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죠. 법원에서 기각했어요. 근데 기각할 때 가장 안 좋은 게 범죄 혐의가 소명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니네 정도 수사 수준으로는 지금 영장 못 내줘 이건데, 지금 지드래곤에 대한 경찰 수사는 구속은 물론이고 이 휴대폰 압수하는 그 통신기록 압수수색 영장마저도 발급이 안 된 상황이에요. 지드래곤은 좀 더 수사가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지드래곤 측에서 오히려 난 절대 안 했어요 하면서 아, 내가 자진해서 경찰 출석해가지고 다 검사 받겠다. 그리고 뭐 일체 자료, 뭐 모발, 소변 다 이미, 임의로 다 제출하고 다 적극 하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인 입장이에요. 빨리 수사해달라. 그래서 지금 이제 지드래곤도 경찰 출석 일자가 잡혔는데, 뭐 지드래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화제를 키웠는데 정말 지드래곤 주장처럼 마약이 안 한 걸로 나올 경우에 경찰이 굉장히 애매할 수도 있겠죠. 물론 누가 뭐 인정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인했어도 지드래곤도 혐의가 드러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 수사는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지금, 지금까지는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됐다라는 거, 범죄 혐의 소명이 아직 부족하다라는 거. 아직까지는 지드래곤 수사는 굉장히 덜 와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좀 이제 제 아는 경찰분들에게 물어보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하나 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언론에 알려졌다. 보통은 내사를 진행해요. 그러다 입건을 해요. 입건을 하면 이제 바로 신분이 피의자가 돼요. 그 다음에 검사를 해요. 그 다음에 검사를 한다. 그러니까 경찰에 한번 가서 검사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간이시약 결과 정도만 나온 상황에서 정식으로 피의자 신문을 하기 위해서 또 소환을 해요. 보통은 간이시약 검사까지 나온 다음에 그때 언론에서 보도가 돼요. 그러면서 막 화제가 되면서 이제 경찰서에 출석할 때 막 취재진이 몰려가서 포토라인이 세워지죠. 근데 이선균은 내사 단계에서 이미 보도가 됐어요. 그때 저희가 평소에 이선균 씨가 실명 공개할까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먼저 공식입장 내면서 실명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이미 입건도 안 했는데 아직 피의자가 되기 전부터 기사가 나와버렸다고요. 경찰이 굉장히 쫓길 수밖에 없는, 왜냐면 이제 정-, 경찰도 내사는 좀 꾸준히 진행, 내사를 탄탄하게 해놓은 다음에 입건한 다음부터 수-, 속도를 내서 수사를 하는데, 이건 뭐 내사도 끝나기 전에 보도가 나와버리면서 이 실명 공개됐지. 그러니까 경찰이 지금 되게 쫓기듯이 내사 끝내고 지금 이제 수사 전환했는데, 뭐 지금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약간 내사나 이런, 이런 게 부족해가지고 수사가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뭐, 뭐 그 또 그 연예인 리스트 함께 돌던 지라시에는 왜 이게 빨리 보도됐는지 뭐 이런 내용도 돌고 있는데, 만약에 정말 그 뭐 리스트도 사실 무근이었으니까 저는 뭐 이 관할 문제에 대한 뭐 부-, 부분 어떻게 보도가 나오고 이런 부분도 아직 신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경찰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언론에 기사를 흘렸는데 오히려 그것들이 본인들의 거꾸로 발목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사가 어려워져서 수사 결과가 예상만큼 못 나올 경우 그 지라시 내용이 사실이라면 경찰이 그건 정말 분명히 책임을 져야겠죠. 그래서 지금 뭐 늘 느끼는 거지만 화제가 너무 큰데 비해 수사가 잘 될지, 또 아시다시피 아, 이분들은 또 연예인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강력한 변호사, 대형 로펌 뭐 이런 데 도움을 받기 때문에 더 좀 경찰 수사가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이 최근에 뭐 화제가 됐었던 뭐 그 지드래곤 그 변호하는 법무법인의 뭐 전 헌법재판관이 있고 뭐 빵빵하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사실은 뭐 제가 보기에는 지드래곤 법무법인이 제일 약해요. 이선균 장난 아니고, 아, 유아인은 뭐 내가 봤을 때 유아인만큼 확실한 전관을 쓴 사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